저 버스를 타야만 한다. 떠나버린 버스에는 미련이 없는 법. 뭐지? 이 익숙함은 처음 와봤지만 언젠가 와봤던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. 저기 혹시 그 제가 여기서 공연을 했었던가요?
네? 네?
아니, 처음 와본 곳인데 익숙한 느낌이 막 들어가지고.
저쪽 사장님한테 물어보세요. 저 잘 모르겠어서.
선생님, 제가 혹시 여기서 공연을 한 적이 있었었나요?
네. 아, 네, 그럼요. 아, 오랜만에 오셨네요.
야, 어쩐지. 아니, 제가 진정한 공연을 하고 나면은 기억이 소진돼가지고 잘 이게 남지 않더라고요, 기억에.
네.
제가 무슨 노래를 근데 여기서 불렀었었죠?
아, 생각이 안 나는데.
생각이 안 나는데, 아, 맞다, 맞다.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노래. 아, 그래서 생각이 안 났구나, 내가. 생각이 안 나는 데를 불렀구나.
아,
야.
예, 맞습니다. <laughs> 맞아, 맞아. 그 노래 그래. 맞아, 맞아. <laughs> 예. 아, 좋은 노래. 아, 좀 자주 좀 놀러 오세요.
아, 제가 이렇게 깜빡깜빡합니다. <laughs> 아니, 사장님 기타를 치시나 보네요.
아, 아니, 뭐.
뭐 코드 정도 치는 거죠.
이야, 다음에 합주 한번 하시죠.
아유,
요즘엔 여기서 공연 같은 거 안 하시나요?
아, 글쎄요. 요즘 좀 뜸하네요. 뭐 작업은 요즘 계속 하시죠?
아, 요즘 영감이 잘 안 떠올라가지고 감이 굉장히 중요한데.
아, 네, 그 영감 중요하죠. 주셔야 되는데.
아, 예.
아이, 뭐 음료라도.
아, 예, 좋죠.
아유, 주문은 저쪽에서 하시면 됩니다.
아, 예. 저 여기서 제일 싼 게 뭐예요?
에스프레소요.
아, 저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 카페인 안 들어간 걸로 싸고 좀 몸에 좋은 거가 있나요?
꿀우유.
꿀우유. 꿀우유.
우유에다 꿀 탄 거요.
아, 꿀우유.
우유랑 꿀 둘 다 몸에 좋으니까 딱이네.
아, 그걸로 주세요. 뭔가 영감이 떠올라서.
뭐 시켰어?
꿀우유. 근데 사장님 저분 아세요?
<laughs> 몰라.
여기서 공연했다면서요.
아니.
근데 왜 안 척했어요?
아, 손님이니까 뭐 무조건 친한 척 하는 거지. 아는 척 하는 거야. 야, 거기서 모른 척 하면은 뭐 대화가 이어지겠냐? 좀 배워야겠네.
꿀우유 나왔습니다.
저 혹시 여기 합석해도 될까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공간이 참 좋네요. 여기 자주 오시나 봐요, 근데.
네.
여기 귀여운 게 여기 이렇게 앉아있네.
후치코상 아세요?
예?
후치코상.
후치코상?
네, 후치코상.
후치코상?
그거랑 또 I am Hero라고 있는데 그거는 좀비들이 그러다가 혜성처럼 이제 또 좀비가 좀 특이하게 좀비긴 좀비인데 사람 음식을 못 먹고 대신에 사람을 먹어야지만 이제 살아갈 수 있는데 나머지는 그냥 다 사람 패턴이랑 똑같은 거죠.
네. 화장실 가고 싶다. 화장실이 너무 급해.
그냥 거의 사람 먹어야 되는 거죠.
홍이야, 나 화장실 좀 갔다 좀 봐주라.
저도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
먼저 들어가세요. 저는 큰 거요.
위에도 있어.
그럼 친구라도 데리고 오던지.
아니, 그럼 친구라도 데리고 올게요.
심지?